안녕하세요. 채움공인중개사 정서연 수장입니다. 지난 2월 2일부터 2월 4일까지 한화포레나 포항 사전점검이 있었는데요. 사전점검 기간 동안 다녀가신 많은 분들께서 한화포레나 포항의 아주 높은 퀄리티에 대해서 감탄을 하셨는데요. 어떤 내용이었는지 지금부터 영상으로 가보실까요?
7호 타입이에요. 7호 타입 자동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에 욕조 설치되어 있어요. 지금 침실 공간인데요. 침실 맞은편에 슬라이딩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침실이에요. 두 번째 침실 공간도 전체적으로 톤이 아주 화사한 것 같고요. 지금 복도 주방 보시고 계세요. 그리고 거실에서 지금 116동 중층에서 바라본 전망이고요. 그리고 지금 회색 톤의 주방으로 세련됨을 더한 것 같아요. 디귿자형의 주방 보시고 계시고요. 그리고 와이드한 주방창으로 개방감을 더 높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안방 모습이에요. 여기 파우더장이 있는데 이 파우더장이 예쁘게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이 84 타입보다는 조금 더 넉넉한 것 같네요. 스타일러 자리도 있고요. 그다음 욕실, 안방 욕실 공간이에요. 여기 뒤로 샤워부스가 있어요. 안방 공간이 아주 넉넉하고 발코니 확장 무상으로 제공되어 있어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수납 나란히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정에 간접 조명도 설치되어 있네요. 다음은 84A 타입 알파룸 구조예요. 역시 먼저 화장실이 있고요. 반창이 설치되어 있네요. 맞은편에 붙박이, 슬라이딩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 복도 수납장, 복도 팬트리 한 번 더 있고요. 중간방. 방 사이즈도 그렇게 좁지도 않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알파룸 공간이에요. 알파룸에도 창이 있고요. 지금 여기는 수납장이 없기 때문에 이 알파룸 공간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세요. 지금 남서향으로 바라본 전망이네요. 역시 간접 조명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발코니 무상, 확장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욕실이 아주 럭셔리하죠. 그리고 드레스룸이 있고요. 냉장고, 김치냉장고 사이에 칸이 없죠. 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는 이 주방 가구는 노빌리아 수입 주방 가구예요. 타사 같은 경우에는 옵션비만 해도 2천만 원이 넘는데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네요. 다음 84A wide dining형 구조예요. 욕실, 현관 입구에 욕실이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지금 보시는 집은 풀옵션이 스타일러 빼고는 풀옵션 선택된 집이에요. 바닥이 지금 원목 마루로 되어 있고요. 복도에 수납 공간 있고요. 또 작은 방. 이 침실 이 공간까지는 거의 구조가 같은 걸로 구조가 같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와이드 다이닝 공간을 이 알파룸 공간을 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주방이 T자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이고 주방이 현관 쪽으로, 아일랜드 식탁이 현관 쪽으로 보고 있죠. 역시 노빌리아 수입 주방 가구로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114동 고층에서 바라본 전망이에요. 빌트인 냉장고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안방까지도 원목 마루로 다 시공이 되어 있네요. 안방 드레스룸과 그리고 화장실은 역시 같은 구조예요. 이태리 마라치 타일로 시공된 모습이고요. 아주 와이드한 아일랜드 식탁이 인상적이네요. 다음은 84B 타입이에요. 84B 타입 침실 3 공간이고요. 타워형 구조예요. 침실 2 공간이에요. 지금 103동에 있는 84B 타입 모습인데요. 중간에 또 역시 이렇게 수납 공간, 복도 수납장이 있어요. 복도 수납장 맞은편에 냉장고 수납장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색상이 브라운 톤으로 되어 있네요. 하부장이 브라운 톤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이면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더 개방감이 좋은 것 같아요. 남향이에요. 84B 타입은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안방 드레스룸과 그리고 욕실은 같은 모습인데요. 수전 색깔이 좀 다른 것 같네요. 다음은 109 타입이에요. 109 타입 같은 경우에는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에. 그리고 보조 주방에서 지금 주방으로 모습이에요. 창이 좀 더 와이드해서 개방감을 더 높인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화이트 톤으로 큰 평수답지 않게 아주 화사한 모습이에요. 자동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에서 바로 이렇게 복도로 오는 공간과 다용도실로 가는 공간 양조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타입은 안방 마스터형 강화형인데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요. 슬라이딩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 욕조 설치되어 있죠. 그리고 중간 침실이에요. 침실 2 공간이고요.
역시 앞동에 109 타입, 109 타입은 앞 전면동에 배치되어 있어서 전망이 좋은 편이고요. 복도 수납장 있고요. 지금 보시는 타입은 104동의 중간층, 중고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조명, 간접 조명 설치되어 있어요. 지금 안방 마스터 강화형인데요. 이 안방 안에 이렇게 연결되는 방이 또 있어요. 여기 문이 있는데요. 서재방으로 활용하시기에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발코니 확장, 무상 제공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또 수납장이 있어요. 이 수납장에 여러 가지 물품들을 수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드레스룸이 있어요. 큰 평수답게 드레스룸 공간도 넉넉한 편이고요. 뒤로 또 드레스룸 안에 이렇게 또 창이 또 설치되어 있어요. 이번에는 수전이 세면대가 두 개나 있네요. 리조트와 같은 단지 고퀄리티의 내부 자재로 인해 많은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것 같아요. 구축 아파트의 갈아타기 수요들뿐만 아니라 포항역 상부 트리니움과 초곡 힐스테이트 입주 예정자분들께서도 매수 문의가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보통 매매를 전세로 전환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전세를 매매로 전환하면 안 되겠냐라는 문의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만큼 한화포레나 포항 매물이 많이 없는 편이니까요. 한화포레나 포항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한화포레나 포항 전세 월세 매매는 저희 채움공인중개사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